공매도 전산화는 이미 다 완료돼 있고 비용은 증권사가 내는 겁니다. 총 세 가지가 위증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첫 번째로 개인 투자자 요청하는 대로 다 해드렸다. 두 번째로 기관 담보비율 차등 불공정하지 않다. 세 번째로 공매도 전산관리는 불가능하다. 이 세 가지 위증을 한 겁니다. 첫 번째, 개인 투자자 요청 다 드렸다고 하는 거는 이건 뭡니까? 지금 맨날 지금 데모하는데 공매도 관련해서 문제 계속 제기하고 한투연이 지금 이거 얘기한 지가 벌써 삼 년, 사 년 넘어갔는데, 다음에 이거 오만 명 청원한 건 뭡니까? 엄연히 있는데. <laughs> 개인과 기관 담보비율 차별이 불공평이 아니다. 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헤어컷 얘기를 했어요. 그 유가증권, 그러니까 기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, 채권 이런 것들을 맡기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헤어컷을 하기 때문에 하고 나서 보면은 개인하고 크게 차이 안 난다는 얘기를 하는데, 당연히 돈을 맡길 때 담보가 주식 같은 경우는 내가 맡겨서 맡기고 난 다음에 이게 주가가 계속 변동이 있으니까 백 퍼센트 담보 비율이 인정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. 채권도 당연히 매일 시세가 변동하니까 그 시세 변동하는 부분에 대한 감안해서 시세 뭐 채권 금액이 가액이 일억이면 한 팔천만 원 정도 밖에 인정 안 해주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. 담보물에 따른 차등이지 법인들도 또 똑같이 기관들도 똑같이 현금으로 맡기면 헤어컷 같은 건 없어요. 그거는 담보물의 종류에 따른 헤어컷이지 기관, 기관과 개인의 차별성을 둔 헤어컷은 아닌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전산관리는 불가능하다. 이게 이제 비용이 너무 천문학적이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, 이게 지금 보면 이게 지금 얘기 나온 게 아니고요. 문재인 정부 첫 금융위원장인 최종구 전 금융위원장이 시스템 구축, 이때부터 전산 시스템 얘기했던 거예요. 이천십팔 년부터 쭉 진행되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은성수 금융위원장이 말을 싹 바꿉니다. 바꿔서 음주운전을 막기 위해 갖고 음주운전자 자동차의 시동이 안 걸리게 하는 것은 기술적으로는 가능할지 모르지만 거기에 드는 비용이 너무 천문학적이다. 이, 이 얘기는 마치 국민 세금이 드는 것처럼 얘기되어 있는 거잖아요. 공적 자금이 들어가는 것, 이제 금융위원회가 돈 내는 것처럼 얘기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. 아니고요. 불법 공매도 전산화 관련된 이 비용을 구축할 이제 그 돈은 증권사에서 내는 거예요. 증권사 자체적으로 이 시스템을 갖춰야 되고, 그 들어가는 비용도 천문학적이지 않습니다. 천문학적 비용 운운은 정말 새빨간 거짓말인 게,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에 박용진 의원이 공매도 전산화 의무화를 추진해야 된다.
이천이십일 년입니다. 얘기한 거 다 나왔던 겁니다. 이때 추진 다 됐었던 거예요. 트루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서비스 트루앱이라는 걸 만들어 갖고 이게 금융위원회에서 혁신 금융기관이다, 혁신 아이티 기술이다 해서 승인까지 받았고 여섯 개 기업하고 협약을 맺었습니다. 이 하나금융투자하고 지금 맺은 이거고요. 이거를 활용해서 이제 대차를 전-, 전산을 하면 무차입 공매도가 원천 방지가 되는 거예요. 이때 살 때 하나금융투자에서 어 이제 든 돈이 이십억인가? 이십억에다가 월 사용료로 몇백만 원 내는 이런 형태에서 이게 완성된 거거든요. 이렇게 하면 자료들이 남기 때문에 범죄의 증거들이 나, 다 남잖아요. 함부로 범죄를 못 저지르지. 지금은 다 속인데 뭐. 공매도 전산화는 이미 다 완료돼 있고 비용은 증권사가 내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얘기가 공매도 전산화는 어렵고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든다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십이 년에, 이십이 년에 이미 다 진행, 이십일 년에 다 진행이 됐던 상황이라고요. 이게. 어, 금융 쪽에서 제대로 사실 서포트가 안 되면 이제 산업에서 암만 이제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고 이래도 결국은 이제 동맥경화증 이런 것 혈관이 막혀갖고 이제 산업이 제대로 성장하는데 이제 심각한 타격을 받는 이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금융이랑 산업이 같이 이제 동반해서 성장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이 관치금융의 이제 폐해 때문에 산업에 비해서 금융은 너무나 지금 후진적이에요. 그, 그 아이엠에프 들어왔을 때 관치금융에서 좀 탈피해야 된다는 이제 그런 명목으로 해서 이제 금융감독원이 어, 독립법인이 된 건데, 근데 이게 지금 독립법인이 돼보고 나니까 정치의 눈치는 별로 안 보는 것 같지만 이권 카르텔화 돼갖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금융을 망치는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, 그 실제로 그 금융이 망쳐진 게 한국의 이차전지 산업에 지금 지대한 악영향을 계속해서 이제 미쳐왔던 게 저랑 이 년 동안 이제 금융권이 계속 싸워, 싸워야만 했던 <laughs> 그런 이제 이유가 된 거고, 그래서 이제 이, 어, 금융산업의 후진성을 이제 좀 탈피하고 금융산업을 이제 선진화 시키는 부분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, 것에 대한 이제 많은 국민들의 좀 이제 이해가 있으셨으면 좋겠고, 다들 좀 많은 관심을 이제 가졌으면 좋겠다는 거.